아이요 여러분들, 오늘은 말이죠, 짜자잔, 민물 낚시하러 왔습니다. 민물 낚시, 좌대 낚시. 아우, 날씨 죽여주고요. 자, 배 타고 방갈로 가서 낚시를 합니다. 자, 짐 좀 꺼내고요. 오늘은 두목님하고 같이 왔어요. 어, 뭐야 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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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자, 여러분, 배 타고 갑니다. 좌대로. 이 타면 되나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자, 야, 오늘 날씨 근데 끝내준다.
눈을 못 뜨겠네?
응. 아,
바람, 바람
이 정도면 진짜 엄청난 거야. 맨날 나만 낚시 댕기다 같이 오니까 좋아? 아유, 반갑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여기 초평저수지, 초평저수지, 어, 건너편 이시내. 여기가 건너편 이시내 오 번 좌대고요. 지금 소맹님 같은 경우는 요렇게 지금 세팅 중입니다. 낚시. 보세요, 여러분. 짜자잔. 자, 냉장고 있고, 냉장고 있고, 전자레인지 있고,
진짜 좋아요, 진짜. 생각했던 거 이상.
여름엔 여름에 에어컨.
커피포트 있고, 에어컨도 있고, 티비도 있고,
티비 켜볼까?
어, 가스레인지도 하나씩은 있고, 구급상자도 있네. 자, 여러분, 여기는 이제 화장실. 그 옆에 문은 화장실. 화장실은 요런 식으로, 요런 식의 화장실. 음, 요런 식의. 그래도 생각보다 화장실이 깨끗해. 어,
이거, 이것도 있고, 이제 막, 완전 집인데 집이야, 그냥.
어, 햇빛 가림막도 있고.
이 정도면 그냥 펜션이지.
어, 원룸 집이야, 원룸 하나 있는?
야, 이런 식으로 냉장고,
켜야지 켜지나 보다.
어, 전자레인지, 커피포트. 그러니까 꼭 필요한 것들은 다 있네요.
리모컨에 있겠지.
그죠? 아, 여기 인사하세요. 여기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쏘맥드래곤입니다. 오늘 또 즐겁게 낚시.
소맥님이에요, 소맥님. 어. 일단 밥부터, 점심부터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자, 여러분, 피티로 사왔고요. 새로. 어? 다섯 시, 두 시, 열두 시.
초장, 초장.
어, 안 돌아, 씨. 여섯 시, 두 시, 열두 시. 돌죠? 자, 첫 잔. 일단은 이제 들어왔으니까 오늘 운전할 일 없어, 내일까지.
그럼, 그럼.
음, 먹고.
초장 여기다 하고 찍먹?
음.
자, 여기 술을 따르고.
한 마리만 잡자.
에이, 그래도 여기 낚시 전문가가 있는데 한 마리 이상은 잡겠지.
뭐라도, 뭐라도 흘려야지.
한 마리만 잡자.
꿈틀이 달 거잖아, 우리.
음. 비장의 무기 꿈틀이 사왔어요, 꿈틀이.
꿈틀이 달아야지.
오늘의 낚시 성공을 위하여, 어? 얼굴을 좀 안으로 두르세요.
네.
야,
그래야지. 낚시 성공을 위하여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그래, 여리여리?
짠!
자, 배우세요. 여리여리 하면 짠이에요.
알겠습니다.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분이 쏘맥 드래곤이잖아요. 아이디가. 왜 소맥 드래곤이겠어요? 이 소맥을 그렇게 잘 먹어요. <laughs> 어?
음, 우리는 적당히 먹어야지.
이거, 이거 시원하게 좀 넣어주세요.
음.
과메기, 김밥, 그리고 김장김치. 음. 미쳤쥬? 미쳤쥬?
싸서 먹어.
구룡포 과메기. 음, 음, 음.
아우,
그렇지. 과메기는 이 비린 맛이지.
임태식 두목님 hi.
두목님 hi.
박미자 네. 신창희 뭐요?
안녕하세요. 미자씨!
사장님 오셨습니까? 반갑.
나 내지렁이 달아볼 거야.
여러분, 지금 민물 낚시 왔는데 우리 두목님은 그 뭐지? 꿈틀이 달고 있습니다. 꿈틀이로, 꿈틀이로 과연 물고기가 나올 것인가?
너무 잔잔한데?
근데 오늘 진짜 바람 한 점 없네.
음,
너무 좋다.
음.
너무 좋아.
근데 이런 날은 물고기도 좀 나오지 않을까?
그럴 수도 있지. 빨리 꿈틀이 달으라고.
근데 새들이 지금 나한테로 막 와. 내 생각에는.
꿈, 아니, 꿈틀이 먹으려고 그러는데.
새우깡 나오면 새우 잡을 수 있어?
새우깡 넣었는데 새우가 새우를 먹니? 바보야?
새우도 살잖아, 민물에.
거기서 민물새우 사가 또 먹으면
기가 막히지?
와, 진짜 잘 던졌네.
근데 항상 하는 얘기지만 배스 낚시 가갖고 이거 진짜 손맛 제대로 본 적이 없어서 이거 인사 좀 한번 해줘.
아, 안녕하세요. 쏘맥드래곤입니다.
너무 영혼이 없네요.
오늘 낚싯대 열두 대, 이 호 대부터 사십팔 대까지 해놨습니다. 뭐라도 올려야 돼서.
다둥이 파파 헐. 드럼 딴딴 밑줄 청주김진학 히히.
낚싯대 보여요, 여러분? 저 낚싯대가 저게 장난 아니라고. 프로 낚시꾼이라고.
에이, 프로까지야.
해 떨어지는 거 한번 보세요. 어때요? 이런 곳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다고. 봐도 힐링이 되잖아? 우리 두목님도 왔어. 다둥이 파파. 뭐 보여? 두목님도 지금 낚시하고 있어.
안녕, 안녕.
다둥이 파파 인정 임선생 목소리 매력이.
은은한 불로? 노랑불? 잘 보이나? 이게 더 낫다. 아, 너무 눈부셔. 자, 두목님 오세요.
아니, 이거 뭘, 예, 시작해.
어, 뭐 하고 있어?
응.
다? 자, 여러분들 낚시고 뭐고 다 때려치고 이제 <laughs> 술 먹방 합시다.
네. 아유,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거 안 해? 여리여리 그 짠?
자, 아직 사람들이 없어.
아, 그래?
여리여리
짠?
이게 몇 명이 보인다는 게 어디에 있는 게? 아,
진하게 아직 한 명 들어와서. 자, 오늘의 메뉴 첫 번째 등갈비찜, 그리고 과메기, 그리고 오뎅탕,
아유, 능이오뎅탕.
능이 오뎅탕.
드럼 딴딴 밑줄 청주김진학 여리여리 짠.
여리여리 짠.
어휴, 그래요. 추울 때 오뎅탕이 최고요.
밥만. 오, 짱 뜬거.
진짜 맛있어. 응. 이거 뭐 뜯어요, 이거.
그냥 딱 자연스럽게 앉아서 하면 돼.
술 먹으러 왔지 뭐 고기 잡으러 왔어요 우리.
음, 여기 맛집이야, 맛집.
<laughs> 갈비도 뜯어.
임태식 꽝이구먼.
꽝이에요 꽝.
아직 근데 끝난 게 아니다. 피딩 타임은 아직 분명히 남았다.
광해도 좋다.
근데 낚시에서 송이가 걸려 올라오네?
와, 진짜. 낚시터에서 이렇게 호화면서 먹다니, 어휴.
어? 송이가 여러, 에, 형 여기 보여요? 우리 이 두목님이 한 매운 갈비찜?
음. 아.
앞, 앞접시 뭐 할 만한 거 이걸 이걸 해야 되나?
뜯어, 뜯어. 어. 어, 그, 아니, 저 딴 거 줄게.
음. 음.
<laughs>
꼭, 꼭 방송 꼭 보여줘야겠다.
음.
이렇게 먹는 거.
야, 이거 양념 너 진짜
맛있지?
어.
잘했는데?
그래, 맛있다니까.
음.
음식 할 때는 나한테 잔소리 하지 마.
와.
또 몇 월 달에 와야지 민물 낚시는 가장 히트를 칠 수가 있는 거야?
아니, 근데 이렇게 대형 저수지는 그렇게 막 대박 날 때가 그 드물다니까? 대형 저수지, 괜히, 괜히 삼 대 저수지가 아니야.
좋아.
윤투어 구월.
구월 달에 오면은 된장
윤투어 신장에 콩가루만.
신장에 콩가루만.
음, 신장에 콩가루.
그게 뭔 말이야?
신장이라는 떡밥 있어. 신장 그 맨날 그 니가 애들 저 냄새 많이 난다는 떡밥.
어,
거기에다 콩가루를 섞어서 이렇게 하라는 거야.
아, 떡밥을?
음,
뭔 소린가 했네.
이 친구가 내 낚시 스승이야.
음, 딸기는 안 먹히더라고.
아니, 근데 오늘 윤 사장, 내가 그, 그니까 친구가 지렁이도 집어넣었거든. 하다못해 그 뭐야, 순자붕어라도 잡아보려고 블루길.
근데 블록이라도.
어. 아, 블루길조차도 입질이 없어. 어떻게 생각해?
음.
아유,
아,
날이 너무 추웠어. 해가 딱 지니까 너무 추웠어.
역시 이거 송이 이거 양념 찍어서 딱 먹어봐요. 맛있어, 맛있어.
송이, 어. 너무 음.
양념, 양념 찍어갖고 딱 먹어.
윤또아, 송이버섯.
음.
윤투어 그건 용왕님 마음이라.
잘 나온다, 송이.
음.
키키읒.
음.
짠입니다, 짠.
자, 여리여리 빵빵.
빵빵. 아니, 그 다둥이 아빠가 전화가 왔어.
아,
월요일날 출근을 안 하냐, 막 다 셋 다 출근 안 합니다. <laughs>
윤투어 기가 막히죠.
어. 색깔이 시꺼매졌어, 송이 넣고 나니까.
아, 능이.
아니, 능이, 능이.
그지, 송이는 안, 안 새까마죠.
어, 어.
자, 윤 사장 한잔해.
<laughs>
여리여리, 빵빵.
짠!
윤투어 미끼 없이 던져도 물어요 키키읒.
미끼.
<laughs> 미끼 없이 던져서 문제야 거기는.
아, 거기, 거기는 한번 따라갈게요. 거기 간다 하면.
거기도 이런 게 있어? 이런 거?
거기도 이- 그러니까 좌대 이렇게 자는 데는 없고 겨울에 가면은 좀 춥고 좀 따뜻할 때 가면 괜찮지.
응. 그러면 비닐하우스처럼 이렇게 해놓은 게?
삼백육십 도 쭉 돌아서 다 낚시를 할게 해놓고 저수지 가운데 이렇게 물이 있으면은 낚싯대 던질 수 있게 쫙 해놨어.
응. 아, 음,
수심도 깊어.
어,
여기만큼 한 삼 미터, 막 삼 미터 나와.
음,
<clears throat> 그래갖고 잡으면 좀 땡기는 맛이 있지.
음.
여자들도 충분히 땡길 수 있다는.
엘보 있는 사람도 땡겨요?
음, 암만. 안 되면 얼굴로 땡겨야지. <clears throat> 저번에
근데 내가 봤을 때 네 힘이면은 발가락에, 새끼 발가락에 이렇게 걸어서 당겨도 돼.
응. 진짜.
<laughs> 사기가 느껴진다 너. 음.
여러분, 이거 봐봐요. 재밌는 거 보여드려요. 대빵 빅보스. 오.
한 번, 한 방이지.
자, 여러분들 오늘 방송 마무리합시다. 더 이상 취하면 안 됩니다. 저희가. 예. 더 이상 취하면 안 되니까. <laughs>
취했어요.
더 이상 취하면 안 되니까. 자, 인사 마무리하면서 막잔 올리면서 승우님밖에 없어요.
막장? 응.
승우님.
이승호 내내 오기 전에 미리 한번 말씀 주시아요.
예.
알겠습니다. 꼭 연락드릴게요.
자, 승우님 오늘 방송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은 밤 뵙시다, 좋은 밤.
다음에도
꼭 연락드릴게요.
에이, 파이팅.
또 봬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초평저수지의 풍경. 어우, 다 얼었어요. 얼었어, 얼었어. 장난 아니죠. 이거 봐. 이거 봐. 다 얼었어. 이거 얼음 보이세요? 이거 봐. 어우, 이거 보여? 이 어제 물 받아놓은 건데 얼었어, 얼었어. 야, <laughs> 이게 말이 돼? 낚싯대 다 얼었어. 이거 어떡해? 어? 이거 어떡해? 아, 너무 춥습니다. 야, 이 보여요, 여러분? 낚싯대 얼었어. 여러분들, 결국은 오늘도 여리아재, 여리아재 꽝조사는 꽝을 치고 갑니다. 아,
에너지 드링크.
아침 먹습니다.
아, 춥다. 그만 끓이지 뭐. 먹어, 먹어. 먹자, 먹자.
핫식스.
어, 먹자, 먹자.
여러분 식사하세요.
와, 살 것 같아.
탄산이지, 암.
와.
평소 제보자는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서 업무를 봤다는데요.
와.
하필이면 사고 차량이 돌진했던 곳이 바로 제보자가 늘 앉아있던 자리였던 거죠.
이 추운 날은 라면이지.
그날은
자, 여러분 철수합니다. 초평 좌대. 짜자잔. 결국 우리가 가져가야 할 짐.
이삿짐?
이 정도면 진짜 이 배 안 가라앉아요. 자, 결국은 우리 소맥님하고 꽝 치고 갑니다. 겨울에는 낚시하지 맙시다, 여러분. 겨울에는 저기 그냥 손마터 같은 데 가서 낚시합시다. 두목님 고생했어.
안녕.